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복한 주말입니다. 자, 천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선 코스피부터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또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뒤에 약세로 전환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로 삼성전자가 8만 전자를 찍고 다시금 7만 전자로 돌아선 것도 시장에 큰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그러면서 코스피 지수가 결국 금요일장에서 하락 마감을 보여줬습니다. 자, 개인들이 5,300억 원 이상을 사들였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자, 외국인은 3,080억, 기관에서는 3,350억 원을 매도하면서 결국에는 하락세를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비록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7만 전주를 회귀하였지만 두산 에너빌리티와 셀트리온, 한화오션은 오름세를 보여줬습니다. 한편 코스닥은 제약바이오와 로봇 종목들이 선전으로 0.7%대에 상승하면서 어제에 이어서 추가적인 고점 마감을 보여줬습니다. 자, 코스피 3개월 동향을 보시면요. 자, 고점이 지속적으로 낮춰지다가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자, 코스피가 결국에는 3000 돌파까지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곧 추석이 다가오고 있죠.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코스피 지수가 3500까지 회복세를 보여주면서 추석맞이 떡값까지 한번 기대해보면서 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인투셀 주가 강점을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자, 인투셀은 자체 플랫폼 기술을 활용해서 항체 약물 접합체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개발 중인 후보 물질이 임상 1상 시범 계획 제출 단계에 들어서면서 첫 임상 문턱을 통과했습니다. 자, ADC 신약은 항체가 암세포를 인식과 결합한 이후에 독성 약물을 선택적으로 방출해서 암세포만 사멸시키는 차세대 치료제입니다. 자, 또한 자체 플랫폼 기술 적용으로서 기존 ADC 한계였던 안전성과 효능 문제를 개선했습니다. 자, 그리고 전이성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 비소세포폐암, 심중음성 유방암 등 난치성 고형암을 정밀적으로 타겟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산업 영향 개선에 따른 성장 모멘텀을 보겠습니다. 자, 글로벌 ADC 시장 빅파마들이 앞다투어 진입하면서 인투셀의 도전으로 국내 바이오 벤처 글로벌 판도 합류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 현재는 단백질 타깃 경쟁이 심화되면서 인투셀은 확장성 높은 적응증으로 확보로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자, 또한 항암제 개발 난도가 높은 전이성 전립선 암까지 포괄적으로 기술 경쟁력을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다각화된 성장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기존 글로벌 ADC들이 일부 암종에 집중된 반면에 인투셀은 다양한 고형암을 겨냥하면서 초기 단계부터 글로벌 제약사와 협업과 기술 이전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임상 진행 속도에 따라서 글로벌 공동개발과 수익성 확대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스크 요인을 살펴보자면 임상 1상은 안전성과 내약성 검증 단계입니다. 상업화까지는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글로벌 경쟁사들 임상 후반 단계에 진입하면서 경쟁 심화 리스크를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기술 이전 파트너십 논의는 임상 데이터 성과에 높은 의존성이 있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인투셀은 ADC 신약 후보물질 임상 진입이라는 성과를 통해서 글로벌 항암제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다양한 고형암 적응증과 플랫폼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국내 바이오벤처의 글로벌 도약 스토리가 전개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펌핑하실 수 있는 장 시작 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7시에 제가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2025년 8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전 7시 17분 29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장전 급등 종목 실시간 문자 발송 지금 시작할 텐데요. 자, 오늘의 종목은요, HJ중공업입니다. 자, 매수가 15,250원. 자, 매도가는 15% 이상. 자, 자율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 이게 이미지가 아니라 진짜 사이트입니다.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실시간으로 지금 해드릴 거고요. 자, 어제 문자 주신 분들 총 52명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 번호는 가려놨고요. 자, 지금 문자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총 52명에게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매일 7시 이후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주가를 보시면, 자, 8월 29일 금요일 장전 매수가는 15,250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가는 15,140원, 그리고 장중에 고가는 19,490원까지 총 25%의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매도는 15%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이 됐습니다. 매일 오전 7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제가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 나도 한번 급등 추천 종목 소액으로 한번 매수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자, 현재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오전 7시에 매일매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밑에 보이시는 번호 010-2175-3662 번호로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진행되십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주주님들께 말씀드렸듯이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이어갈 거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자, 현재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의 중심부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전에도 이 구간을 저항받았지만 이 구간을 돌파해주면서 지금은 강력한 지지의 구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까지 상승을 바라봐야 될지, 어디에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지 지금은 무엇보다 타점이 중요하겠죠. 하지만 주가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심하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타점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매매할 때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인투셀 주가는 지속적으로 눌림목이 나올 때마다 정확하게 눌림목 바닥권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자, 상승이 나와주면서 현재는 수익권까지 확보가 됐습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눌림목 바닥권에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것은 제가 매매할 때 활용하는 AI 지표 때문입니다. 이 AI는 시장의 수급을 자동으로 분석해 주면서 거래량까지 추적해서 자동으로 분석해 주기 때문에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내면서 수익까지 연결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주님들께서 바쁜 직장 생활하시고 자영업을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는 주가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타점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매매 시그널이 나와줬을 때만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주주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시면서 자, 수익까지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투자 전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AI 지표를 통해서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물론 100% 무료로 타점 잡아 드릴 거고, 자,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사용하는 AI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까지 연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셔서 우리 주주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시면서 수익까지 극대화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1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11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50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1대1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